이모, 뭔 생각해?
응?
어?
심란해.
왜 심란하네?
그 사람 살았다 게 없어. 어저께 왔다 생때 같은 사람이 죽었으니 너무 속상해.
내일 밤에 다시 오면 된다 그랬지?
응. 내일 밤에 늦게 와야지 뭐.
왜?
밤에 한 8시나 9시나 그때 오지 뭐. 저 기호 삼촌한테 전화했어 내가.
뭐래?
온대 내일 밤에.
아, 그래?
기철이한테도 보내고 우리 사촌들한테 다 연락했어 내가.
응,
동선이, 무순이, 순금이. 그때 왜 저기 왜 영주 갔던 그 사촌 고모 있잖아.
응,
이모. 저 순금이.
응,
거기도 내가 다 했고.
응,
저 무순이.
응,
저 마포갈비 하던 그도 하고.
응,
동선이 막내 그것도 하고.
응,
기철이한테 하고. 기호는 직접 전화했지.
응,
그랬더니 내일 저녁에 온다 그러더라고. 저도 지 혼자니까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우리 같이 있을 때 한다고.
응.
저 집이 칼국수 얼마가나 물어봐.
어, 왜 여기 갈까? 칼국수 먹으러 가?
아, 이모하고 시시가 칼국수 먹으러 가.
아, 그래?
안 먹어. 금방 밥 먹었는데.
이모, 엄마 가고 싶대.
어디로?
여기. 엄마, 근데, 뭐야, 저기 하남시 거기 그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거기 해물 칼국수 거기
아, 여기 칼국수, 손칼국수 먹고 가지 뭘.
아, 그래? 그래? 가고 싶어? 그럼 가보자고, 그럼. 어.
이모하고 같이 가서 먹어.
아, 그래, 알았어, 그래. 가자고,
여기 칼국수 집이다.
어. 어,
나 다 찍었어?
어, 어,
어? 내가 여기 칼국수 집이라 칼국수 먹고 가.
응. 빨리 가 먼저 시켜 그러면.
어?
먼저 가서 빨리 시켜 빨리 먹고.
시키라고?
칼국수 식으로 시켜.
어, 알았어, 그래.
빨리 가서 시켜 너.
칼국수 따뜻하게 먹고 가.
어, 어, 알았어요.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집에 기다리는데.